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야, 겐지다. 야, 루시우가 이기는데 이거?
야, 루시가 이거 개꿀 아니냐 이거?
3, 2, 1.
얘 재시작하면 개꿀 돼.
야, 샤토 기아르? 샤토 기아르는 고인물 자리가 없는데? 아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그냥 루시우가 여기서 못하고 있으면 그냥 져 우리가.
하나 있는데 그렇게 높지가 않아.
야, 봐봐, 이 루시우가 이지랄하고 있으면 진다니까 우리가.
이거 스클 무제한 아니네?
아니 진짜, 아니 김현성이 이러고 있으면 못 이겨. 근데 야, 게임 재시작하는 거 어때?
아니야, 아니야. 저 새끼 내가 조질 수 있어. 나 자탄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탄으로 조져봐.
씨발. 아, 야, 저 새끼 점점 떨어진다.
야, 봐봐, 이 루시우 존나 그냥 개사기야 이거.
우리 궁극기 모아가지고 저 새끼 조질 수 있어.
야, 나 때려서 궁극기 뭐야 그냥.
아니야, 우리 때려가지고 궁극기 안 모아져. 우리 저거여서.
말해?
아, 씨발. 자탄. 야, 자궁. 자리야, 궁. 안 뒤지잖아.
여기서 우리가 모두 평등해지는 방법이 있어.
저 찐따 새끼.
김현성을 그냥 강퇴시키면 돼.
맞아. 야, 근데 이걸 루시우가 이길 수도 있고 겐지가 이길 수도 있어.
아니야, 이거 내가 져. 루시오 자일까지 있잖아. 애쉬도 있잖아.
아, 씨발. 어? 어?
아니 야, 근데 야, 근접 공격이 없냐 왜? 근접 공격을 원래 떨굴 수.
야, 잠시만. 야, 이 미천한 것들아. 꼭 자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야.
이거 왜 시작이야? 아, 떨어져 이 새끼야.
봐봐, 이 김현
<laughs> 떨어져 이 새끼야.
지랄하지 마. 김현성 개새끼.
어 씨발. 아 씨발.
병신 장애 새끼 존나 못하네. 루시오도 진짜 이 새끼 잘하는 게 없어. 병신 새끼. 이 뒤에 있으면 진짜 아무것도 몰라 이 새끼.
야, 이 새끼, 내 공격으로 계속 밀 수 있다.
예멘이 있어.
떨어져 이 새끼들아.
야, 잠시만.
떨어져.
지랄하지 마 김현성년아.
야, 얘들아. 김현성이 이길 줄 알았지. 저 새끼 못 이긴다.
왜?
야, 용암이 김현성 쪽부터 차올라가지고 내 쪽으로 점점 오고 있어. 뭔 말인지 알겠어?
이 씨발. 어 씨. 아.
야, 김현성 저 병신 새끼.
<laughs> 내가 말했지, 저 새끼 못 이긴다고.
아 진짜 병신 장애 새끼 존나 못해. 이 새끼 사람이야 진짜 저게. 와, 진짜 김현성 존나 못해 저 새끼.
아, 자리야 공격 때문에 자리야 공격 있잖아.
<laughs> 배틀태그 씨발려나.
<laughs>
니들은 스킬 쿨 써서 밀어내야 되겠지만 난 가만히 있어도 밀어집니다. 어, 씨발. 야야야, 잠시만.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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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응, 아니고. 아, 씨발. 야야, 에바지.
이게 바로 길막.
응, 아니야?
아.
나는 자방 있어가지고. 응, 이럴 줄 알았고.
아, 떴다. <laughs>
이건 내가 이겼어. 솔까 인정하자. 이건 내가 이겼고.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이라도 내가 <laughs> 이겼다. 야, 제일 불리한 내가 이겼어.
아니야.
아니 그냥 김현성이 존나 유리했는데 저 새끼가 병신이어서 뒤졌어.
아, 그게 아니고 저거 뭐냐. 저거 저 새끼 공격 때문에 계속 밀려나죠.
응, 그냥 네가 족병신이야.
저 새끼 그게 우클릭에 밀려나지.
그냥 네가 족병신이야.
어?
그냥 네가 족병신이야.
인정할게.
야, 씨발 라인으로 뭐해?
야, 메이다.
야, 메이 총알이다, 씨발.
야, 내가 메이야. 야, 우리 네 명 다 병신들 모임이야.
<laughs> 야, 씨, 야, 씨, 좆됐다.
야, 근데 메이가 조금이라도 더 유리해.
아니야, 메이 그 아니야, 메이 서로 그냥 올라갈 수 있잖아.
야, 여기, 씨발.
야, 공도 없어. 이 바퀴 뭐해, 이거 깜짝아.
这样可 以打低他们，升起 来 吧。
야, 나 여기 고인물 자리 있거든? 이 병신 새끼들아. 니들, 야, 뭐야, 왜 여기서 차올라, 씨발.
瞧瞧这个，
이 고인물 자리 모르는 개 병신들. 아는 자의 여유라는 걸 보여주지.
얼음벽을 세울게요.
아, 맞다. 저기 올라갈 수 있는데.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 저기 안 되겠다.
아, 여기 말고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어, 야, 잠시만. 야, 저기 있다.
强 升起 来吧！
여기도 올라올 수 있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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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가 제일 유리한 거 맞네.
这样 可以挡住他们。
아, 꺼져 이 새끼야.
에이, 라인 고인 새끼야. 씨발?
재영이 새끼들 여기 있어야지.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넌 못 타. 어, 거기 있어도 엄청 불리하고요.
재영아.
이거 보세요.
나 이번 판도 내가 이긴다.
야, 니네 피 몇이냐?
나 피 500. 얘들아, 미안하지만 이번 판도 내가 이기고. 어, 야, 아니다. 야, 이 자리로는 안 되겠다. 야, 야, 근데 나 탈출을 못해, 씨발.
아, 씨발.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보세요.
아, 씨발.
병신 새끼. 저 병신 새끼 진짜 존나 못해, 저 새끼.
아니 저거 이동 속도가 존나 빨라.
씨발.
얼음벽을 세울게요.
그냥 페이크 한번 줘. 그냥 바로 뒤졌어.
아, 야, 저기는, 요,
어, 씨발, 야, 좆됐다. 조질 뻔했다.
야, 씨발, 족같은 년아.
<laughs> 엘체형들아.
와, 여기 안 되겠다.
你好，
와.
<laughs> 재영이들아 오지마. 오지마 <laughs> 재영이들아.
어? 거기 불리? 씨발. 이제 알았네?
뭐야 이 재영이.
응, 불리하다는 거 족구라야.
有本事就过来。
<laughs> 재영아. 안돼. 올라다.
응, 아니고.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야, 씨발, 야, 나 꼈다. 야, 잠시만, 야, 바스야, 나와봐. 나 첫 꼈다고.
这样可以挡住他们。
야, 나 또 꼈어. 아.
어.
이 지능 낮은 새끼들. 여기가 제일 유리해. 이번 판도 내가 이겼고, 수고해.
<laughs> 지금 뭐라지 말고.
兵墙升起来吧！
이거 무한 방벽 세울 수 있거든?
방어벽을 세울게요. 有本事就过来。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这样可以挡住 他们。
<laughs>
야, 너 방금 쿨 타임 없냐?
아니, 이거 3초 있는데 이거 야, 또 이겼다 내가.
有本事就过来。
병진새끼.
3초 있는데 어떻게 바로 되냐?
3초 있는데 빙벽 세우는 동안에 쿨 타임 돌아. 야, 여기 둠피 나오면 나 무조건 이겨. 또 족같은 메이 나왔네.
4, 3, 2,
난 라인이야.
어, 뭐야, 레킹볼. 개새끼.
재영아. <laughs> 까비. 야, 레킹볼이 이겼다 이거. 근데
아, 맞아. 레킹볼. 아, 레킹볼이 이기네 이거는. 아, 족같네.
레킹볼 못 이겨. 레킹볼 이길 수 있는 캐릭터 없어.
야, 아니야. 나 이길 수 있어. 씨발, 야, 나 이긴다. 나 이길 수 있다. 아, 야, 여기는 설치 못하네. 야, 씨발, 야, 너 못 이긴다.
이겨.
아, 뭐야.
그냥 레킹볼 이겨.
야, 여기 위에 올라갈.
有本事 就过来。
현성아 1등 하고 싶어?
나?
아, 이 현성이. 씨발.
아, 야, 나 이거 조금 기동성 있는 영웅이었으면 저기 갈 수 있는데.
兵墙升起来吧！
야, 한조만 했었어도.
야, 혜성아. 여기 왜 올라가지냐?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어?
여기 왜 안 올라가지냐?
네가 못 올라가는 거야, 씨발. 내가 겐지였으면, 야, 내가 겐지만 됐어도 나 이거 레킹볼 이겼어.
움직임.
나 겐지였으면 레킹볼 이겼는데, 씨발.
어, 잠만, 어. 야, 잠만, 약간,
아, 야, 저기서 버틸 수 있는데.
瞧瞧 这个。
아, 원래, 아, 저기 끝에서 버틸 수 있는, 저기, 야, 이겼다!
야, 혜성아, 야, 혜성아.
씨발.
<laughs> 야, 1등 해라, 너. <laughs>